부부관계 개선을 위한 심리치료 과정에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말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해보세요입니다. 그런데 그 말은 평상시 부부 상호간에도 가장 많이 오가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집에서 부부 사이에 그 말이 숱하게 오갔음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부부 관계가 개선되지가 않아 상담센터를 찾아왔는데 상담센터에 와서 또 그 말을 듣게 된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입장을 한번 바꿔 생각해보세요라는 것은 결코 시도하기 어려운 방법은 아니지만 부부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고 행동할 때 그 실천 과정에서 고도의 기교를 발휘하는가 그렇지 않는가에 따라 부부 관계 개선이라는 목표의 성패가 결정됩니다. 실제 상담센터에서 이루어지는 입장을 한번 바꿔 생각해보세요 라는 것은 해당 상황의 본질을 정확하게 꿰뚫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기법들을 함께 곁들여 전달하는 카운슬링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부부 당사자들끼리 오가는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해보세요 라는 것과는 같이 의미가 크게 다릅니다. 그런데 만약 특효를 발휘할 다양한 기법들을 함께 전달하지 못하는 상담치료라면 딱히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양한 부부 위기 상황들을 해결하기 위한 여러 기법들을 부부 성격과 기질에 적합한 맞춤형으로 뽑아낼 때 과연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만 할까요? 첫째, 아무리 많이 닮았다고 생각이 드는 부부라고 할지라도 각자 다른 부모님들로부터 상이한 유전적 기질을 물려받았다는 점. 둘째, 서로 다른 성장 환경으로부터 만들어진 각자 자기들만의 독특한 성격 요소들을 가지고 있다는 점. 셋째, 설사 서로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자며 굳은 약속을 했더라도 그 실천 과정에서 한쪽 배우자가 수용하기 힘든 만큼의 큰 양보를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넷째, 입장을 바꿔 상대 배우자에게 양보를 하게 되더라도 그것은 상대 배우자로부터 다음의 양보를 이끌어내기 위한 이기적 책동일 수 있다는 점. 다섯째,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해보세요라는 말을 듣게 되었을 때 당면한 상황 자체가 정말 한쪽 배우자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볼 만한 사안이 맞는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구별해야 한다는 점. 여섯째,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고 내린 결정은 당장 어느 한쪽은 반드시 손해를 감수할 수밖에 없다는 점. 일곱째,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는 것이 궁극적으로 무엇을 위한 행동인지를 깨달아야 한다는 점. 이처럼 여러 고려해야 할 점들이 많은데 부부가 이런 점들을 모두 아우르면서 당면한 상황에 올바른 대처를 할 수 있도록 지혜로운 기법들을 함께 전달해주는 상담치료가 비로소 좋은 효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만약 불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부가 입장 바꿔 생각하기라는 첫 매듭부터 풀기가 어려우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꼭 한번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대구 미래희망심리상담센터는 부부관계 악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정서치료, 행동치료, 인지치료, 의미치료, 현실치료 등 다양한 치료법들이 적용된 체계적인 프로그램 진행으로 지속적인 부부관계 개선이 가능하도록 해드립니다. 네이버에서 미래희망심리상담센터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세요. 대구 미래희망심리상담센터 010-8182-2588.